어, 오늘은 제가 뭘 보여드릴 거냐면 이렇게 앞치마를 입었어요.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뭐 되게 거창한 요리는 아니고요. 어, 요즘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답답하잖아요. 좀 근처 카페 가서 맛있는 디저트도 먹고 싶고 맛있는 요리도 먹고 싶은데 어, 집에서도 간단하게 우아한 디저트를 만들 수 있는 방법, 팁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제가 가끔 집에서 해 먹는 디저트이기도 한데요. 어, 크림브륄레 많이 들어보셨죠? 또 많이 맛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의외로 집에서 만들기가 굉장히 편해요. 바로 에어프라이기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에어프라이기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뭐 전자레인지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또 중탕을 이용할 수도 있고 오븐을 이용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에어프라이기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오늘 크림브륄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림브륄레를 만들, 크림브륄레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자, 냉장고로 한번 가볼게요. 계란 두 개, 그리고 우유, 집에서 먹던 우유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하고요. 이거 어렸을 때 많이 먹던 아이스크림이죠. 엑설런트 바닐라 맛 아이스크림. 바로 이 아이스크림 한 세 개 정도 있으면 돼요. 그리고 설탕. 기호에 따라서 조금 더 달달하게 먹고 싶으면 어, 설탕을 조금 더 넣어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재료는 이게 다예요. 이것만 있으면 creme brulee를 집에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이 정도 분량이면 아마 저는 집에 이런 간장종지인데 원래는 이게 그나마 크림브륄레를 담기에 예쁜 그릇인 것 같아서 여기에다가 담아서 먹거든요. 조금 작기는 한데 이 그릇에 한 두 개 정도 분량이 나와요. 어. 자, 그러면 자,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나운서 셰프! 자, 조리 도구가 한 이 정도 필요하고요. 자, 먼저 이 계란에 노른자만 이용할 거예요. 노른자 깨는 법. 짠! 어, 노른자만 담아야 되는데? 어, 자, 이렇게 그릇을 이, 아, 터졌어. 아. 자, 이렇게 계란의 반을 이용해놓고 얘를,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계란 노른자만 이렇게. 그리고 어, 이게 제일 어려워. 자, 하고 그러면은 이 흰자가 이렇게 뚝 떨어지거든요. 뭐야, 잘 됐다. 원래 이렇게 못하진 않은데, 자, 이렇게 해서 됐어. 짠! 자, 이렇게 노른자만 예쁘게 나왔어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저어줘요. 노른자를 노랗게 저어줘요. 자, 그리고 이 노른자를 이렇게 준비를 해줄게요. 자, 다음은 자, 이런 냄비에 아이스크림을 넣을 거예요. 아이스크림을 퐁당. 또 마지막.
이렇게 하고 우유를, 자, 아이스크림 세 개가 들어갔죠? 우유는 한 너무 많이 하면 얘가 꾸덕꾸덕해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한 얼마나 그래야 되지? 아주 조금, 아이스크림이 그냥 닿을 정도로 이 정도? 이 정도만 넣으면 돼요. 어차피 다 녹일 거기 때문에. 중간 불로 놓고 이제 아이스크림을 녹여줄 거예요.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녹고 있습니다. 녹아라, 녹아라. 금방 녹아요, 아이스크림은. 원래 바닐라 빈이라는 걸 사용한다고 하는데 집에 바닐라 빈 같은 거 있는 집 별로 없잖아요. 대신에 아이스크림은 뭐 집에다 놓고 심심할 때 또 하나씩 꺼내 먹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바닐라 맛 아이스크림을 사용했습니다. 그래도 맛은 얼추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 많이 녹고 있죠? 어느 정도 끓는다 싶으면 불을 조금 줄여주고요. 너무 쫄지 않게 아이스크림을 녹을 정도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아이스크림 거의 다 녹았다 싶으면 여기서 중요한데요. 이게 어느 정도 아이스크림이 다 녹았어요. 그러면 자, 재빠르게 이 계란 노른자를 투하해줄 건데 이 손을 계속 젓고 있어야 돼요. 자, 계속 빠르게 빠르게 낮은 불로 하면은 얘가 점점 노래지면서 계란 노른자가 섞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저어주면서 하지 않, 않으면 이 계란 노른자가 다 굳어버리기 때문에 잘 섞이게 자, 이렇게 해줍니다. 근데 나는 더 양을 많이 하고 싶다 그러면은 우유랑 뭐 아까 아이스크림을 더 넣으면 되고, 또 더 노랗게 하고 싶다 그러면 계란 노른자를 더 추가하면 돼요. 저는 이 정도 불에 이 정도 이렇게 저어서 하나가 됐어요. 자, 그러면 불을 좀 더 줄이고, 여기다 맛이 조금 더 달달했으면 좋겠다 하면 여기서 설탕을 한 이 정도 더 넣어요. 이것도 스피드가 생명. 빨리 녹여요. 안 그러면 너무 많이 하면 얘가 다 쫄아서 없어지거든요. 자, 설탕이 녹을 정도로만 저어주면 돼요. 스톱. 뜨거우니까. 자, 자, 이러면 절반 왔어요. 자, 어스타트 크림 완성! 자, 이제 절반이 왔거든요. 절반은 됐어요, 지금. 아, 이 정도의 크림이 완성이 됐거든요. 자, 너무 달달구리 또 너무 많이 먹으면은 몸에 안 좋기 때문에 적당히, 자, 이 정도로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채를 준비했잖아요. 자, 여기에다가 이거를, 어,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거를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해서 자, 이 정도 된 것 같고요. 맛을 볼까? 음, 음, 음. 이것도 사실 버리기 아까운데, 음, 맛있어. 이게 바로 커스터드 크림. 음, good good. 그러면 한 이 정도의 아주 조금 양이 나왔네요. 자, 이거를 그대로 부어주기만 하면 돼요. 짠. 와, 하나 나온다. 자, 하나가 나왔다. 더 하고 싶었는데 양 조절 실패. 근데 비율은 이게 맞아. 짠. 자, 이렇게 샛노랑의 머스타드 크림이 완성이 됐어요. 와, 이 비율은 정말 제대로다. 꾸덕꾸덕한 게 그동안 물이 너무 많았었는데, 아, 이게 딱 하나 분량이 나오네요. 자, 좀 어느 정도 꾸덕꾸덕한 느낌 나죠? 이제 에어프라이기를 쓸 건데요. 어, 에어프라이기에서는 백팔십 도에서 여기 백팔십 도에서 한 이십 분을 돌리면 돼. 이십 분 정도. 그리고 물을, 어, 여기 그릇이 잠길 정도로 넣은 다음에 중탕을 해줄 거거든요. 자, 이 그릇을 오븐에 넣어줍니다. 그러면 그릇의 한 절반 정도, 어, 물이 차게 에어프라이기에 물을 넣어줄 거예요. 하고 얘를 에어프라이기 그대로 넣어줍니다. 물이 새지 않게 조심조심. 오케이. 자, 그러면 백팔십 도를 놓고 얘를 처음에 한 이십 분 정도 돌리면 끝! 자, 이제 이 차전을 위해서 이 크림 랩이 필요하고요. 또 대망의 토치, 아, 설탕도 있어야 된다. 토치가 없는 분들은 뭐 터보 라이터를 이용해도 된다고 하고요. 아니면 숟가락을 이렇게 뜨겁게 달궈가지고 그 위에다가 해도 된다고 하는데 그건 제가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토치 이거 다이소에서 뭐 싸게 구할 수 있거든요. 그 크림 브륄레는 맨 위에 설탕을 이렇게 깨서 먹는 그 맛이 있잖아요. 물론 저 상태 그대로 먹어도 되긴 하지만, 어, 좀 더 크림 브륄레 맛을 내기 위해서 이 토치를 사용하면 좋아요. 에어프라이기, 오, 한 이십 분 돌렸는데 색깔 너무 이쁘다. 이십 분을 돌린 결과. 어, 이러면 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자, 이 에어프라이 그대로 들고 와서 지금 이 안이 엄청 뜨겁거든요. 그래서 꼭 장갑을 끼고 이제 해야 돼요. 짠. 색깔 보세요. 너무 이쁘지? 음, 그릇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받침 그릇을 하나 놓고, 자, 이제 랩을 이용할 건데 너무 바로 하면 이게 랩이 또 그냥 녹을 수가 있어요. 지금 이게 엄청 뜨거워서 자, 조금 식힌 다음에 그릇에 그릇으로 랩으로 이렇게 꽁꽁 싸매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 냉장고로 갑니다. 냉장고에서 한 두 시간 정도 식혀줄 거예요. 이따 봐! 안녕. 좀 이따 또 봐요. 이제 세 시간 정도 흘렀는데 한번 크림 브륄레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볼게요.
와우. 와. 짠. 이제 토치로 여기 위에다 설탕을 올려서 구울 건데, 어, 위험하니까 꼭 장갑을 끼고 주위에 타는 물건 없이 해놓고 일단 설탕을 살짝 올릴 거예요. 아주 살살 해야 돼. 설탕 요만큼 위에다가 살살살살 뿌려줍니다. 집에 토치가 없는 분들은 터보 라이터를 이용해서 해도 돼요. 이게 화력이 세고 좋아서 금방 할 수 있거든요. 아무튼 조심해야 된다는 거. 이 정도 불로 한 다음에 너무 센 불로 하면 또 설탕이 타가지고 모양이 안 이쁠 수가 있거든요. 끝! 음! 네! 이러면은 이제 겉에가 설탕이 올려져 있어. 크림브륄레 완성! 완성! 겉에가 좀 이렇게 오 설탕이 입혀져가지고 너무 예쁘다. 음, 얼른 먹고 싶다. 짠! 완성! 끝인 줄 알았죠? 정말 더 맛있게 먹고 싶으면 이거를 냉장고에 또 살짝 차갑게 해서 먹으면 어, 설탕도 잘 깨지고 맛있어요. 조금 더 넣어놨다가 이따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짠! 진짜 완성! 깨먹는 맛이 좀 완성됐어요. 신기하죠? 맛은 어떨까? 아, 막 현기증 날 것 같아. 무슨 맛일까? 음, 진짜 완전 제대로 크림브륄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우, 소리 나.
소리 아삭
대박. 아삭 아삭.
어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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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야! <laughs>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진짜?
오.
음. 와, 설탕층 제대로다. 아까보다 설탕을 조금 더 올렸거든요. 와, 이 커스터드 크림이랑 이 설탕층이 제대로 만들어져서 음, 음, 또 아메리카노랑 같이 먹어주면 정말 꿀맛. 음, 아, 맛, 진짜 맛있다. 내가 했지만 너무 맛있다. 와, 지금까지 만들어봤던 creme brulee 중에서 가장 성공적. 음. 음, 여러분도 집에서 creme brulee 한번 만들어보세요. 안녕.